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파인애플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제가 만들면서 준비물 소개해드릴 건데 저는 이 아크풀 좀 쓸 거예요. 저는 이거 반투명인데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이거는 <clears throat> 작년 6월 달쯤에 샀는데 아직 다 못 썼어요. 일단은 쓰실 만큼 전 요 정도만, 아니 이거 너무 많나? 요 정도만 쓸 거예요. 그럼 이게 점성이 좀 있으니까 점성이 좀 떨어지게 반죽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이렇게 반죽을 해줬는데요. 저는 완전 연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. 파인애플이 색깔이 좀 연하잖아요. 근데 제가 연한 색깔이 학교에 있어서 안 갖고 왔네요. 이를 잘 찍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잘 반죽을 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해줬는데요. 저는 이걸로 해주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잘 해서 꽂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빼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팥토핑 만들듯이 이렇게 잘 굴려주세요. 저는 그럼 굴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밀어주었는데요. 나중에 마르면 잘라서 표현만 해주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